철학자들의 시각으로 본 이상과 현실. 공산주의는 인간의 평등과 연대를 꿈꾸는 이상에서 시작되었다. 모든 사람이 경제적, 사회적 차별 없이 평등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비전이다. 하지만 철학자들은 공산주의의 이상뿐 아니라 그 현실적 한계와 위험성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했다. 공산주의의 설계자 칼 마르크스. 공산주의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은 칼 마르크스다. 그는 자본주의를 비판하며 공산주의를 인간 사회의 궁극적인 목표로 제시했다. 마르크스는 말했다. 모든 역사는 계급 투쟁의 역사다. 그는 자본주의가 부를 소수에게 집중시키고 다수의 노동자를 착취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았다. 이런 부조리한 구조를 타파하기 위해 그는 계급 없는 사회, 즉 공산주의를 제안했다. 마르크스는 노동이 인간의 본질이라고 보았다. 하지만 자본주의는 노동자가 자신이 만든 결과물과 스스로를 분리시키는 소외를 만든다고 비판했다. 그는 공산주의를 통해 노동자가 자신의 삶과 생산물을 다시 온전히 소유할 수 있다고 믿었다. 공산주의의 실행자 레닌은 마르크스의 이론을 바탕으로 공산주의를 현실에 적용하려 했다. 그는 러시아 혁명을 이끌며 계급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노력을 기울였다. 레닌은 말했다. 모든 권력을 노동자에게. 그는 부르주아 계급의 권력을 제거하고 노동자와 농민이 중심이 되는 사회를 구축하려 했다. 하지만 레닌의 공산주의는 이론과 현실 사이의 어려움을 드러냈다. 혁명 이후 사회적 평등을 달성하기 위해 국가의 강력한 통제가 필요했고, 이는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결과를 낳았다. 공산주의에 대한 비판. 조지 오웰은 공산주의의 위험성을 경고한 작가이자 비평가였다. 그는 자신의 소설 동물농장에서 공산주의 혁명이 어떻게 독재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보여줬다. 오웰은 말했다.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하지만 어떤 동물은 더 평등하다. 이는 공산주의의 이념이 현실에서 어떻게 권력의 남용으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나타낸다. 오웰은 공산주의가 인간의 평등을 추구하는 이상을 가졌지만 현실에서는 권력을 가진 소수가 다수의 자유를 억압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다. 전체주의로의 위험. 한나 아렌트는 공산주의가 어떻게 전체주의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분석했다. 그녀는 말했다. 이념이 인간을 지배할 때 개인의 자유는 사라진다. 아렌트는 공산주의와 같은 이념이 사회 전체를 강력하게 통제할 경우 개인의 다양성과 창의성을 억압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녀는 특히 공산주의가 이상적 목표를 추구하다가 어떻게 독재적인 체제로 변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은 통찰을 제시했다. 공산주의의 이상과 현실. 공산주의는 인간의 평등과 연대를 꿈꾼다. 하지만 철학자들과 비평가들은 그 이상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실적 문제들을 지적했다. 마르크스는 공산주의를 자본주의의 대안으로 제시했지만 레닌과 같은 실천가들은 그 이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강력한 국가 권력을 필요로 했다. 이는 필연적으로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결과를 낳았다. 오웰과 아렌트는 공산주의가 가진 위험성을 경고하며 어떤 이념도 인간의 자유와 다양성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공산주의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평등과 자유는 양립할 수 있는가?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지 않고 이념만으로 사회를 바꿀 수 있는가? 이 질문들은 단순히 공산주의의 실패와 성공을 넘어 우리가 어떤 사회를 꿈꾸고 어떤 방식으로 그 사회를 만들어 갈지를 깊이 고민하게 한다. 공산주의와 인간 본성, 이상과 현실의 간극. 공산주의는 평등과 연대를 약속하지만 현실 속에서 자주 인간 본성과 충돌했다. 철학자들은 공산주의의 이념을 지지하거나 비판하면서 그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고민했다. 그 핵심 질문은 이렇다. 인간 본성은 공산주의의 이상에 부합하는가? 인간은 태어날 때 자유롭지만 어디서나 사슬에 묶인다. 장 자크 루소는 공산주의의 사상적 뿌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철학자다. 그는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자유롭고 평등하지만 사회의 제도와 불평등이 그 자유를 억압한다고 말했다. 루소는 말했다. 사유재산이 생긴 순간 사회는 불평등과 갈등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이 말은 공산주의의 이념과 맞닿아 있다. 공산주의도 사유재산을 폐지하고 평등한 사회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제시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루소는 인간의 본성을 단순히 이상화하지 않았다. 그는 인간이 스스로를 개선할 가능성을 지니고 있지만 동시에 이기심과 욕망에 휘둘릴 위험도 있다고 보았다. 공산주의의 성공 여부는 이런 인간의 복합적인 본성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달려있다. 인간은 인간에게 늑대다. 반면 토마스 홉스는 인간 본성에 대해 훨씬 비관적이었다. 그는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자신의 생존을 위해 타인을 경쟁자로 여기며 살아간다고 말했다. 홉스는 말했다. 인간은 인간에게 늑대다. 그는 이런 본성 때문에 평등과 연대가 쉽게 유지될 수 없다고 보았다. 공산주의의 이상은 홉스의 시각에서 보면 인간 본성을 과소평가한 낙관적 가정일 수 있다. 홉스는 강력한 사회계약과 통제를 통해 질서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이것이 공산주의처럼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방식이 될 경우 결국 저항과 실패를 낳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개인과 집단의 균형. 존 스튜어트 밀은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극단적 대립에서 중간 지점을 찾으려 했다. 그는 개인의 자유를 강조하면서도 사회적 책임과 연대의 필요성을 인정했다. 밀은 말했다. 자유는 개인의 권리이자 공동체를 위해 행사해야 할 책임이다. 그는 공산주의가 제시하는 평등의 이상을 인정하면서도 그 과정에서 개인의 선택권과 다양성이 억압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밀의 시각은 공산주의가 개인과 집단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개인의 자유와 창의성이 억압될 때 그 사회는 정체되고 결국 붕괴할 위험이 있다. 공산주의와 인간 본성의 딜레마. 결국 공산주의의 이상은 인간 본성과 상충할 때 도전에 직면한다. 사유재산을 폐지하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나누는 사회를 만들려면 인간의 이기심, 경쟁심, 욕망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가 핵심이다. 루소는 인간이 스스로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었지만 홉스는 인간 본성을 제약하지 않으면 혼란이 올 것이라고 경고했다. 그리고 밀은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이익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공산주의의 교훈.
공산주의가 우리에게 남긴 질문. 공산주의는 단순히 실패한 이념으로 끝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사회적 불평등과 경제적 격차가 여전히 존재하는 세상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남긴다. 평등과 자유는 양립 가능한가? 공산주의는 평등을 약속했지만 그 과정에서 자유를 희생했다. 우리는 이 둘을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 인간 본성은 사회의 이상을 어떻게 제한하는가? 인간의 이기심과 욕망을 이상적 사회로 이끄는 방법은 무엇인가? 개인과 집단의 균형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개인의 권리와 공동체의 이익은 서로 대립하지 않고 조화될 수 있을까? 공산주의를 넘어선 대안. 철학자들의 가르침은 공산주의가 단순히 실패로 끝난 이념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문제를 이해하고 새로운 대안을 찾기 위한 교훈을 준다는 것이다. 평등과 자유, 개인과 공동체, 이상과 현실의 갈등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하려는 우리의 노력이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갈 것이다.